날씨도 쌀쌀하고 소고기가 너무 질려서 소고기가 질리다니 돼지고기로 수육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기본 재료는 돼지고기 2근 정도 하고요. 양파, 파, 그리고 커피가루, 생강, 술, 월계수잎하고 후추를 이렇게 냄비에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 이렇게 모든 재료를 넣고 펄펄 끓여주다가 물에 담가놨던 핏물이 빠진 돼지고기를 통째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팔팔 끓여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40분 정도가 지났고요. 고기를 한번 잘라봤는데요. 안에가 살짝 핏물이 보이네요. 10분 정도 고기를 더 끓여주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지금 콜라를 부을 건데요. 고기가 더 색깔이 진해지고 맛이 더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좀 이상했는데요. 계속 끓여보니까 고기 색깔도 진하고 고기가 좀 연해진 것 같아요. 밥이 완성되면 꼭 이렇게 주걱으로 밥 전체를 섞어줘야지 밥맛이 맛있다고 하네요. 안 그러면 밥솥에 눌러서 밥이 딱딱해지고 그 전기밥솥 면에 붙는 부분은 약간 노르스름하게 누룽지같이 돼버리더라고요. 밥이 되자마자 저는 이렇게 밥을 섞어줍니다. 고기랑 같이 먹을 무생채를 만들었는데요. 배도 약간 섞었어요. 친구한테 추천받은 일본 채칼을 처음 구매했는데요. 이걸로 무생채를 좀 썰었고요. 재료는 고춧가루, 설탕 약간, 까나리 액젓, 그리고 파마늘 이렇게만 들어가면 무생채를 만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그 사이에 완성된 돼지고기를 썰어볼게요. 오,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게 잘 삶아졌네요.
와, 맛있겠다. 수육이 많이 남아서 다음날 남은 걸로 일본 돈코츠 라멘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 아게다시 토푸를 만들어서 같이 먹었습니다. 아게다시 두부 and 돈코츠 라멘. 예.
와, 아게다시 토fu 허니 처음 만들어봐?
아게다시 토푸다.